오늘은 195.64분의 구독자분들이 원하시는 입문 슈퍼전대를 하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top 10이었는데 입문으로 뽑을 만한 게 10전대가 없어서 그냥 5전대로 타노스 했습니다. 님들은 이해하실 거라 믿어요. 찡긋! 오늘의 챕터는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뭐를 추천할 거냐, 두 번째, 왜 추천하지 않냐로 말이죠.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슈퍼전대를 봐왔던 사람들, 즉 특덕이 아닌 사람마다 생각하는 추천작의 순위는 매우 다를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문전대 5위는 특명전대 고버스터즈, 한국명 파워레인저 고버스터즈입니다. 영화나 미국 애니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유령 잡는 전대인가 싶을 수 있지만 특수부대 첩보원 컨셉의 전대입니다. 현재 저희가 석탄, 석유를 에너지로 바꿔 생활을 유지하는 것처럼 고버스터즈의 세계관 속에는 에네트론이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대장의 부활을 위해 에네트론을 세비려는 개쩌는 비주얼을 가진 악의 무리와 맞서 싸우는 이야기로 샤프한 움직임의 액션과 묵직한 스토리가 매력적인 작품입니다. 에너지를 사수하는 것이 목적인 전대인 만큼 에너지를 소비하는 기계, 컴퓨터와 같은 요소가 자주 등장합니다. 대표적으로는 레귤러 멤버들의 약점이 컴퓨터의 프리징, 과열, 방전과 관련되어 있는 것이죠. 묵직한 이야기를 가졌기 때문에 어린이들에게 친화적인 작품은 아니고 화려한 액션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아쉬운 작품이지만 담백하고 깊은 서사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메리트가 있는 작품이어서 5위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입문전대 4위는 염신전대 고온저, 한국명 파워레인저 엔진포스입니다. 제목처럼 자동차가 주 컨셉이 되는 전대이며 어린이들에게 큰 인기가 있었던 전대입니다. 인간이 사는 휴먼월드, 염신이 사는 머신월드, 본작의 악당 기계족 가이아크가 사는 정크월드 등 많은 월드를 가진 세계관입니다. 모든 월드를 쓰레기로 뒤덮으려는 기계족에 맞서 마음을 하나로 뭉친 염신과 전대 멤버들이 활약하는 이야기로 가벼운 스토리, 개그가 강점인 전대입니다. 특징으로는 각 멤버들마다 파트너 염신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들의 힘으로 변신하여 싸우게 됩니다. 염신들은 제각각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 파트너인 멤버들과 서로 다투기도 하고 서로 아끼는 케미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 또한 이 작품의 감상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가벼운 서사와 개그로 유치한 작품으로 보일 수 있고 필름 촬영으로 제작된 작품이어서 화질과 색감이 아쉽다는 것이 단점이지만 가볍게 웃을 수 있고 대중성 있는 작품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작품으로 생각하여 4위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입문전대 3위는 마진전대 키라메이저입니다. 보석과 상상력이 주 테마인 전대로 제가 가장 아끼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희망을 뺏으려는 악당 요돈 헤임에게 침략당한 별의 공주와 그를 모시는 5개의 마진이 지구로 오게 됩니다. 사람들이 무언가를 좋아하는 힘을 키라멘탈이라고 부르며 키라멘탈이 독보적으로 높은 사람들을 5개의 마진이 선택하여 지구를 침략하려는 요돈 헤임과 맞서 싸우게 됩니다. 이 작품의 가장 큰 특징은 가벼운 작품이지만 인물 간의 관계를 중점적으로 묘사한다는 점입니다. 대체로 가벼운 작품들은 인물 간의 관계보단 전투의 화려함에 치중하지만 키라메이저는 서로를 어떻게 생각하고 각 멤버들의 장점을 이끌어내는 등장인물들의 생각과 마음에 중점을 둔 작품이란 특이점이 있습니다. 4위 고온저의 염신처럼 키라메이저의 마진 역시 인격을 가지고 있으며 각자의 파트너와 만들어내는 케미 역시 이 작품의 감상 포인트로 생각합니다. 짧은 러닝타임과 크게 인기를 끈 작품이 아니란 점이 단점이지만 가벼우면서도 전투씬이 많은 액션물보다 학원물, 청춘 드라마 같은 분위기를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입문전대 2위는 열차전대 토큐저, 한국명 파워레인저 트레인포스입니다. 기차와 상상력이 테마인 전대로 특히 어른들에게 추천하는 작품입니다. 강한 상상력과 창의력을 imagination이라고 부르며 여러 마을을 어둠으로 잠식하려는 악당 섀도우라인에 맞서서 싸우는 전대입니다. 초반부는 가벼운 스토리로 전개되지만 어른이 되면 현실로 인해 대체로 imagination을 잃어버린다는 설정과 함께 마냥 가볍지만은 않은 이야기가 전개되게 됩니다. 이 작품의 가장 큰 장점은 사람의 imagination이라는 주제가 가지는 깊이를 잘 보여준다는 거예요. 현실의 무게로 어른들은 imagination을 잃어버린다는 설정, 반짝임을 사랑하게 된 어둠의 악당 제트, 인간의 삶을 살아가게 된 신전사 아키라, 주인공 라이토가 가지고 있는 히어로로서의 책임감의 무게를 중점적으로 보신다면 그 깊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특히 이 작품을 추천하는 이유는 정주행이 끝난다면 극장판 갔다 돌아온 열차전대 토큐저 꿈의 초토큐 7호를 보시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토큐저 단일 극장판 중 마지막 작품으로 imagination을 잃어버린 토큐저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어른의 삶과 대비되는 어린이들의 imagination을 보여주며 여러분들의 눈물이 차오르다 못해 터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슈트와 메카 디자인이 구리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게 단점이지만 연령에 상관없이 볼 수 있는 작품, 현실적이고 무거운 이야기를 가볍게 풀어나가는 작품, 여러분들의 한 번쯤 울려버릴 작품을 원하신다면 토큐저만큼의 작품은 없을 거라 확신합니다. 대망의 입문전대 1위는 수전전대 쿄류저, 한국명 파워레인저 다이노포스입니다. 공룡과 용기가 주 컨셉인 전대로 슈퍼전대 역사상 최고의 인기를 구가한 작품입니다. 공룡들에게 선택받은 브레이브가 넘치는 전사들, 지구를 침략하려는 악당 데보스군에 맞서 싸우는 이야기입니다. 호쾌하고 화려한 전투, 시원한 스토리, 매력있는 주인공들로 만들어진 완성도가 높은 최고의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작품의 특징은 연애 드라마적인 요소로 큰 인기를 끌었던 90년대에 방영한 조인전대 제트맨의 요소를 많이 끌어와 어른들도 충분히 볼 수 있는 연애 요소가 삽입된 시트콤과 같은 매력이 있는 작품입니다. 또 시원한 액션, 멋진 슈트와 메카 디자인, 멤버 각자의 매력이 출중하기 때문에 슈퍼전대란 시리즈의 매력을 느끼기에 가장 완벽한 작품 중 하나라 생각합니다. 가벼운 스토리의 전대가 가지는 장점인 호쾌한 액션과 무거운 스토리의 전대가 가지는 장점인 인물 간의 유대를 모두 가지고 있는 작품으로 입문으로는 최고의 작품으로 생각하여 1위의 자리에 올리게 되었습니다. 입문자분들께 추천하는 작품 순위이기 때문에 충분한 이해도가 있으신 특덕분들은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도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한 평가 기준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로 보우켄자 이전 전대들을 제외했습니다. 여러분들이 1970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면 고렌자도 추천드릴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은 최소 HD, FHD가 상용화된 2021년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니 의외로 여러분들은 화질에 민감합니다. 보우켄자 이전 전대들은 SD 화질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 입문하려는 분들이 보기에 볼만하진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매직포스 세대라 화질 구려도 괜찮은데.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당장 유튜브 파워레인저 TV를 검색하여 올라와 있는 매직포스 회차를 보시면 나의 눈이 이렇게나 발전했다는 것을 느낄 겁니다. 매직포스가 그 시절 어린이들의 인기작인데도 보정받지 못한 조회수를 가진 이유는 유물이 되어버린 화질 탓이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만약 나는 화질에 정말 민감하다 싶으신 분은 고온자 이후 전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켄자부터는 기존의 필름 촬영 방식이 아닌 4K 디지털 영상 촬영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좀 더 좋은 화질로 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고카이저, 젠카이저 같은 올스타즈 전대를 제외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재미없어하는 취향적인 이유가 아니라 시리즈를 이해하고 나서 본다면 더 큰 감동과 재미를 주는 작품들이기 때문입니다. 과거 여러분들이 캡틴 포스를 보면서 깔깔 재밌게 봤던 것과는 달리 지금 본다면 제트맨, 라이브맨, 타임렌자 에피소드를 보면서 오열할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젠카이저 역시 제트맨 회차를 보면 여러분들은 제트맨을 떠올리며 고증을 살린 패러디에 웃거나 가이의 죽음을 가볍게 묘사한 것에 대해 불쾌하거나 할 수 있지만 모르는 사람이 보면 젠카이저의 정신나간 장면 1에 불과하거든요. 이런 이유로 매력있는 전대들이지만 추천작에서 제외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왕도적이지 않은 전대들을 제외했습니다. 사람마다 생각하는 왕도의 뜻은 다를 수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시리즈물에서의 왕도는 시리즈의 정체성과 클리셰를 따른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입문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새로운 시도가 아닌 대체 이게 어떤 시리즈고 정체성을 가졌느냐, 이걸 알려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했습니다. 이런 이유로 새로운 시도를 한 것으로 평가받는 큐렌자, 루팡페트를 제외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슈퍼전대를 처음 관심 가지신 입문자분들을 위한 영상이었습니다. 작품 수만 45작이 되는 시리즈다 보니 최대한 뉴비 친화적인 기준을 세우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서브컬처 중에서도 가장 힘든 이 마이너 특촬 바닥에 오신 찬란한 뉴비분들을 환영하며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자유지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듀!